인사이트 임기수 기자, 전 세계를 강타한 코로나로 인해 하늘길이 막혀 사랑하는 가족을 오랫동안 볼 수 없게 된 사람들도 많다. 이런 가운데 할머니를 보기 위해 이탈리아에서 영국까지 무려 이천칠백삼십오 킬로미터를 삼 개월 동안 걸어서 이동한 소년의 이야기가 전 세계인을 감동시키고 있다. 지난 육 일 영국 일간 데일리메일은 코로나로 비행기가 끊기자 할머니를 만나기 위해 수천 킬로미터를 걸은 열한 살 소년 로미오 콕스의 이야기를 전했다. 영국인 아버지와 이탈리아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난 로미오는 영국 런던에서 살다 지난해 이탈리아 남서부에 있는 시칠리아 섬으로 이사했다. 코로나가 터지기 전까지만 해도 할머니와의 왕래가 잦았지만 올 초 코로나 사태가 터진 후 모든 비행편이 중단되면서 이들 가족은 뜻하지 않게 이산가족이 됐다. 로미오는 영국에 혼자 있는 할머니가 걱정돼 걸어서라도 할머니를 보러 가겠다고 다짐했다. 실제로 로미오는 엄마, 아빠를 오십 번이 넘는 끈질긴 설득 끝에 허락을 받아냈다. 이후 아버지와 함께 시칠리아에서 런던으로의 머나먼 여정을 떠난 로미오는 몇 날 며칠을 걷고 또 걸었다. 걸어서 런던으로 향하는 로미오의 여정은 고난의 연속이었다. 심지어 벌집 밑에서 자다 큰일을 당할 뻔하기도 했다. 들개 떼들에 쫓기기도 하고 길을 잃기도 했다. 하지만 포기할 생각은 전혀 없었다. 로미오는 부르튼 발이 피투성이가 됐다. 별을 보며 잠들고 바다를 만나면 헤엄을 치기도 했다고 말하며 삼 개월이 넘는 긴 여정을 설명했다. 스와 프랑스를 거치는 고된 여정 끝에 이들 부자는 집을 나선 지 구십삼 일 만인 지난달 이십일 일 런던 트래펄가 광장에 다다랐다. 이 주간의 격리 기간을 거쳐야 했기 때문이다. 하지만 바로 할머니를 볼 수 없었다. 지난 사 일 격리 기간을 마친 로미오는 드디어 집을 떠난 지 삼 개월 만에 보고 싶었던 할머니를 만날 수 있었다. 로미오의 인스타그램 계정에는 할머니와 상봉하는 모습을 담은 영상이 업로드돼 많은 누리꾼들의 눈시울을 붉혔다.
마을 어귀에서부터 발걸음을 재촉하던 로미오가 현관문 앞에 서서 자신을 기다리는 할머니를 발견하고 전력을 질주하는 모습은 전 세계인의 가슴을 울컥하게 만들었다. 로미오의 할머니는 나를 보기 위해 이탈리아에서부터 걸어서 오겠다는 손자의 말을 처음에는 믿지 않았다. 그런데 어느새 내 눈앞에 와 있었다고 기뻐하는 모습을 보여보는 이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하고 있다. 인스타그램에서 이 게시물 보기 로미오 칵스님의 공유 게시물림 이천이십 시월 사일 팔 대 삼십오 전 피디티.